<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한국사 박준석입니다. 어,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여러분들 공부하는데 좀 도움이 되시라고 정리하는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어, <clears throat> 이번 이천이십사 학년도 일 학기 일 차 지필평가를 대비해서 영상을 두 개 정도 찍을 예정입니다. 하나는 지금 이제 찍고 있는 이번에 여러분들 삼월에 쳤었던 그 모의고사 문제 중에서 우리 시험 범위에 속하는 문제들 여덟 문제입니다. 오 번, 칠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육 번 요 여덟 문제들 한번 풀이를 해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따로 영상을 찍을 건데 그 영상은 우리 수업 시간에 내가 설명했었던 것 중에서 내용이 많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 중에서 <clears throat> 좀 중요한 그런 핵심 내용을 정리하는 그런 시간 두 번째 영상까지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영상 유튜브를 통해서 올릴 건데 내가 올렸다고 나중에 얘기를 해줄 거니까 그거 보고 공부하는데 도움이 되시면은 굉장히 굉장히 좋겠습니다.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일단은, 어, 요거 여러분들 쳤었던 시험 문제들 잘 좀 봐주시고요. 어, 이 내가 풀이해 주는 거 여덟 개 문제이긴 한데 이 여덟 개 아니더라도 저기 여기 문제 유형 같은 것들은 나랑 나수정 쌤이랑 다 모의고사 혹은 수능식의 문제를 최대한 냈기 때문에 객관식 같은 것들은 여기 있는 문제 유형을 조금 익숙해지면은 좀 더 풀기가 수월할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모의고사 문제는 굉장히 very very easy 하기 때문에 이것보다는 조금 난이도가 있게 낼 것 같아. 자, 그러면은 먼저, 어, 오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고로 뭐 요런, 요런 문제들도 가능성 있고요. 어, 요런 문화재는 거의 안 날 것 같고요. 물론 요런 문제, 호명그릇, 고구려랑 관련돼 있는 호명그릇, 그 다음에 요런 식의 연대기를 묻는 문제, 연대기, 시간 순서. 내가 항상 시간 순서 강조하는데 그런 시간 순서 묻는 문제도 낼 수 있으니까 조금 <clears throat> 집중해서 다른 문제들, 내가 풀이해주는 문제들 말고도 풀어주시면 좋겠다. 오 번 보겠습니다. 오 번. 어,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탐구 활동 계획서야. 주제는 과학, 조선전기 과학기술의 발달. 일단 조선전기입니다. 조선. 조선시대의 발달, 조선시대, 조선전기에 뭐가 있었는지 보면 돼. 어, 내가 수업 시간에 얘기 안 했는데, 어, 농사직설, 자격루, 안구일구 요거 다 세종대왕 때 있었던 일이긴 하거든. 사실 요거까지는 지금 뭐 몰라도 되긴 하는데 어쨌든 세종대 있었던 일이야.
자, 동그라미 일 번. 사실 정답은 일 번이긴 합니다. 근데 뭐 칠정산이 뭔지는 몰라도 되는데 이것도 세종대왕 때 했었던 겁니다. 근데 동그라미 이 번 수원화성 축조, 요거 누구지? 수원화성 축조 정조입니다. 정조야, 정조. 정조, 정조, 정조. <clears throat> 삼 번 첨성대 건설. 요거는 누가 봐도 조선 아니죠. 신라입니다. 신라. 요거는 교양이야, 교양. 사 번 직지심 제우절은 모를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요거는 고려시대입니다. 동그라미 오 번 불국사 삼 층 석탑. 요거는 요것도 알아주면 이것도 교양 같은 건데 요거는 신라입니다. 그래서 일 번이다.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기억해 줘야 될 것은 수원화성은 누가 만들었다? 정조 때 만들었다. 정약용을 비롯해서 여러 사람들, 거중기 사용됐다. 이런 것들 기억해 주시라고 오 번 문제 같이 봐봤습니다. 넥스트. 어, 육 번 문제는 보통 요거는 수능에서 잘 나오는 유형이 아니긴 한데 굉장히 조금 인상 깊은 문제라고 솔직히 생각을 하고요. 자, 칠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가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달의 추천 도서, 무슨 고등학교 도서실, 도서명 북학의. <clears throat> 소개. 연행사의 일원으로, 연행사가 뭐라 했었죠? 연행사. 연행사는 조선에서 청으로 넘어갔었던 사신들을 사-, 연행사라고 하는데, 이 연행사의 파견을 계기로 해서 이 조선에서는 원래는 청나라에게 복수를 하자고 하는 북벌론이 굉장히, 어, 성행했었는데, 이 연행사 덕분에 북학론이 굉장히, 어, 많이 널리 퍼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책 제목부터 북학의잖아. 그래서 이 가 인물과 관련된 설명은 북학과 관련된 거예요. 여기 적혀 있다시피 북학의는 북학, 청, 북쪽에 있는 청을 배우자라는 뜻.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 북학에 대해서 설명을 적으면은 될 것 같다. 자, 동그라미 일 번 동학은 창시하였다. 요거, 이것도 내 수업 시간 했어. 요거는 최제우야, 최제우. 동학은, 어, <clears throat> 천주교라고 하는 서양의 새로운 종교에 대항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유교, 불교, 도교, 그리고 천주교까지 싹 다 짬뽕시킨 종교가 동학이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억해줘야 될 만한 거는 보국안민, 나라를 지키고 백성들을 편안하게 한다라고 하는 보국안민 정도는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고 내가 얘기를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그라미 일 번 아니고요.
삼국사기를 저술하였다. 요거는 아마 고등학교 때 들어와서는 배우지 않았을 텐데 분명히 중학교 때 배웠을 거야. 삼국사기는 고려시대 때 만들어진 것이고요. 이거는 김부식이라고 하는 아저씨가 어, 만들었습니다. 이 삼국사기는 김부식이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는 또 중요한 내용이니까 물론 이번 시험 범위는 안 돼가지만 기억해주면 좋겠고요. 독립협회를 창립했다. 요거는 아직 안 배웠고 우리 어, 중간고사 끝나고 나서 배울 거거든. 저기 뭐야, 개화기 때 있었던 일이야. 그래서 요것도 틀렸다. 상공업 진흥을 주장했다. 요게 정답입니다. 요거 이 북학의를 지은 이 사람은 참고로 박제가라고 하는 인간인데, 박제가라고 하시는 분인데, 요 사람은 우리 앞에서 배웠던 실학이랑 또, 또 연결되는 사람이걸랑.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다. 야, 살수에서 적군을 물리친 거 누구야? 이거는 고구려랑 저기 수나라랑 전쟁이 일어났을 때 어, 고구려의 장군인 을지문덕이 살수에서 어, 살수에서 크게 이겼죠. 요거는 내가 알기로는 여, 여러분들 저기 나수정쌤이랑 배웠어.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음, <clears throat> 다음 열하나. 열하나. 가에 들어갈 제도로 옳은 것은 땡땡 통치제도 정비, 정리하기, 경국대전을 완성하야. 야, 경국대전 조선시대인데 경국대전은 누가 만들기 시작했지? 맞아. 세조 때 제작하기 시작했어. 근데 세조는 중간에 죽어가지고 세조의 아들인 성종 때 완성을 했고 널리 반포하는 역할을 했다라고 설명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국대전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조선시대라고 하는 것을 파악할 수 있고요. 이 조선시대의 지방제도는 바로 팔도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답은 일 번. 참고로 사출도는 부여고요. 이십이 담로는 백제입니다. 구주 오소경은 신라인데 통일된 이후에 신라가 아홉 개의 주와 다섯 개의 소경으로 이루어져 있었고요. 오경 십오 부 이십, 육십이 주. 아, 몰라. 이거는 뭐 숫자 엄청 크면은 이거는 발해야 웬만하면은. 그래서 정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그 지방행정제도 그 수업 했었던 거 기억해줘야 돼. 십이 번. <clears throat> 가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역사 속의 건국자 이야기. 조선. 야, 그럼 여기 뒤에 안 읽어도 이 인물은 이성계라고 하는 것을 사실 알아주면 제일 좋아. 알아주면 좋아. 조선을 건국하였습니다. 요건 무조건 이성계다.
일 번 동의보감을 편찬하였다. 요거는 내가 지나가듯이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거는 허준이라고 하는 사람이 했었던 거고요. 이 동의보감 같은 경우에는 광해군 때 전후 복구 사업의 일환으로 이 동의보감 편찬했다고 했다. 참고로 이 광해군 때는 이 전쟁으로 인한 상처를 극복하기 위해서 대동법을 실시했고요. 그리고 양전사업 실시했고요. 그리고 그리고 호적사업 같은 것도 실시했다고 했고요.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양 대동법 그리고 중립외교. 광해군은 대동법이랑 중립외교 중요합니다. 대동법, 중립외교. 자, 나당연합을 성사하였다. 요거는 저기 신라랑 관련된 얘기죠. 요거는 태종 무열왕 김춘추입니다. 김춘추. 무열왕입니다. 해동 천태종을 창시하였다. 요거는 아직 안 배운 걸로 알고 있는데 요거는 천태종을 창시한 사람은 고려 때 있었던 의천입니다. 의천. 의천이 천태종을 창립, 창시하였습니다. 요것도 삼 번도 아직 안 배운 거니까 괜찮고, 위화도 회군을 단행하였다. 요거는 내가 설명을 안 했는데 <clears throat> 이성계 하면은 반드시 기억해 줘야 되는 게 위화도 회군입니다. 위화도 회군. 이 위화도 회군을 계기로 해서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할 수 있었으니까 이성계, 위화도 회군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 이 왕오 천축구전, <clears throat> 천축국전 같은 경우에는 왕오 천축국전 같은 경우에는 저기 혜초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왕오 천축국전. 초가 왕오 천축구전이라고, 국전이라고 하는 걸 저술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다. 사 번. 그래서 십이 번은 조선시대의 임금인 이성계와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십삼 번. 밑줄진 전쟁 중에 있었던 일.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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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병을 일으켰고 왜적이 쳐들어왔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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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승, 이순신이 나타났다. 야, 이거 무슨 전쟁이야? 딴 건 몰라도 이순신 보고는 무조건 임진왜란이라고 하는 걸 알아줘야 돼. 임진왜란 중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동그라미 일 번 별무반이 조직되었다. 요거는 고려시대 때 있었던 거고요. 별무반 같은 경우에는 윤관이라고 하는 사람이 여진을 정벌하기 위해서 만들었었던 거야. 척하비. 야, 척하비 언제 건립됐어? 이거 마지막 시간에 얘기했는데 신미양요, 신미양요, 신미양, 신미양요의 결과야. 신미양요에 대해서 얘기하자면은 배경은 제너럴 셔먼호 사건입니다. 제너럴 셔먼호 사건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랑 관련돼 있는 사건이니까 이 신미양요도 미국이 쳐들어온 사건이고요. 결과가 야, 너희들 서양 애들이랑 친하게 지내지 마 라고 하는 척화비를 건립하는 거, 요것이 바로 결과입니다. 틀렸다. 동그라미 삼 번 천리장성 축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두 차례, 우리나라에서 두 차례 천리장성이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졌는데 첫 번째는 고구려 때 만들어졌고 또 다른 하나는 고려 때 만들어졌습니다. 네, 틀렸고, 갑오개혁 같은 경우에는 뒤에 고종 때, 개화기 때 개화정책의 일환으로 했었던 거니까 틀렸다. 정답은 오 번 조병연합군이 결성되었다. 요것이 정답이 되겠다. <clears throat> 십사 번 다 밑줄 친 개혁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 기묘년 사림이 화를 입다. 중종의 총애를 받으며 각종 개혁을 통해 유교적 이상정치를 실현하던 조광조, 조광조. 그러니까 이거는 조광조의 개혁정책에 대해서 기억하면 된다는 거야. 자, 조광조의 개혁정책. 첫 번째, 현량과를 실시했습니다. 왜? 과거로는 저기 원래 그 지배층인 훈구 애들이 과거를 통해서 등용되었었기 때문에 조광조를 필두로 한 개혁 세력이 등용되기 위해서는 과거를 통해서 등용되기 어려웠다 했어. 그래서 조광조 세력을 좀 더 보다 쉽게 등용하기 위해서 현량과라고 하는 거를 실시했다. 그래서 정답 일 번이다. 추천이야, 추천제. 천거. 동그라미 이 번. <clears throat> 아, 동그라미 이 번이 아니라 현량과 실시했고 두 번째로 했었던 게 바로 무엇이냐 라고 하면은 향약을 실시했습니다. 향약. 향약은 왜 실시했다? 향촌에서의 사림 영향력을 키우기 위해서 향약을 실시했습니다. 세 번째는요, 요거, 요거 두 번째는 반드시 기억해줘야 되는 거고, 세 번째는 소격서라고 하는 거를 폐지했어. 왜? 소격서는 도교기관이었기 때문에 성리학적 질서를 실현하기 위해서 소격서를 폐지했고요. 그 다음에 이 성리학적 질서를 실현하기 위한 또 다른 그 방, 방안으로 또 제시된 것이 바로 문묘라고 하는 것을 배양하는 거다라고 얘기를 드렸다. 마지막 기묘사화의 가장 핵심 근거, 핵심 원인이라고 볼 수 있는 게 바로 위훈 삭제였습니다. 위훈이라고 하는 거는 원래 공훈은 진짜 공을 받은 사람이 세워 받아야 되는 건데 이 공훈을 거짓되게 받은 것을 위훈이라고 했고요. 이 거짓된 위훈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을 내치는 과정에서 이 기묘사림들이 싹 다 죽여버린 사건이 바로 기묘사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영정법을 시행하다. 영정법 같은 경우에는 그 전세의 어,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했었던 건데 원래는 어, 매년 다르게 세금을 납부했었던 것을 매년 동일하게 영원히 정한 것을 영정법이라 하고 요거는 인조 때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서 시대상 틀렸고요. 별기군을 창설하였는데 요건 아직 안 배웠는데 요거는 개화정책이 일어났을 때 실시되었었던 새로운 군대입니다. 요건 뒤에서 중요하게 나오니까 뒤에서 다시 설명할게. 교정도감을 운영하였다. 요것도 이제 고려시대 때 나온 것도 이것도 중요하고요. 고려 저기 무신정권기 때 나왔었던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마지막 군국기무처도 이제 개화기 때 나오는 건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기 일 차 갑오개혁 때 나오는 또 중요한 기관이니까 뒤에 가서 내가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십사 번의 정답은 일 번 되겠다. 조광조의 어떤 개혁 정치가 있었는지 잘 기억해줘야 된다. 십오 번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주제 무엇 무엇. 효종은 둘째 아들이지만 왕위에 올랐으니 장남 대우를 해야 됩니다. 따라서 대비께서는 삼 년간 상복을 입어야 됩니다. 서인 효종은 비록 왕위에 올랐지만 장남이 아니다. 그러니까 대비는 일 년 동안 상복을, 야 이건 뭐야? 예송이지? 야 솔직히 말해서 요거 여러분들 눈이 달려있고 글을 읽을 수 있으면은 요것을 보고는 여러분들께서 예송 논쟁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아두, 진짜 알아야 됩니다. 이거 뭐, 이거 이 글을 보고도 예송인 걸 모르면은 둘 중에 하나야. 여러분들이 글을 읽을 줄 모르거나 혹은 내 수업을 안 들었구나. 그래서 정답 이 번입니다. 자, 참고로 동그라미 일 번에 있는 녹읍 폐지 같은 경우에는 언제 있었냐면은 통일신라 시대에 바로 Newspaper King, 신문왕이 했었던 것이 녹읍 폐지입니다. 참고로 우리 Newspaper King은 녹읍을 폐지하고 그 대신에 관료전을 줬어. 자, 탕평책은 두 명입니다. 바로 영조가 시작했고요. 정조도 했습니다. 영조의 탕평책, 정조의 탕평책은 조금 다르다. 예를 들어서 영조의 탕평책은 탕평파를 키우고 탕평 비를 성균관에 세우고 뭐 그런 걸 해서 뭐 서원을 정리하고 요런 게 영조의 탕평책이라면은, 정조 같은 경우에는 영조의 탕평책이 왜 실패했는지를 고민해 보니까 왕권이 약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강, 왕권을 강화시키려고 노력했고요. 그래서 자기 세력을 키우기 위해서 규장각을 만들었습니다. 규장각을 만들었고, 어, 초계 문신제도라고 하는 거를 실시해서, 어, 자기 초계 문신제도, 말을 잘 듣는 신하를 다시금 교육시켰고요. 거기다가 규장, 아, 규장각이란다. <clears throat> 장용, 장용영이라고 하는 군대를 만들었습니다. 거기에다가 앞에서도 얘기했는데 수원화성을 설치해서 사실상 이사까지, 천도까지 하려고 했었어. 어, 노기, 노비안검법도 진짜 중요한데 요거는 고려 때 광종이 한 거거든. 그래서 광종에서 제일 중요한 건 노비안검법이야. 그 다음에 급진개화파는 요거는 개화기 때 일어난 건데 요거는 갑신정변이랑 관련된 사건이니까 이것도 다시 나중에 나랑 뒤에서 배울 거야. 십육 번 탐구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비변사에서 보고하기를 각 도에서 납속하는 사람들에 대해 바치는 곡식량에 따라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납속, 납속, 어, 부농들이 양반이 되기 위한 방법이야. 조선 후기에 부유해진 농민들이 자신의 신분을 높이기 위해서 돈을 바쳤다고 해서 기부를 많이 하면은 양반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제도, 그것이 바로 납속이라고 앞에서 설명드렸습니다. 이 납속을 한 사람한테 양반 신분을 주는 것, 그것이 바로 공면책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조선 후기와 관련된 내용이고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다른 일 번, 이 번, 사 번, 오 번은 조선 후기와 관련된 내용이 아니죠. 그러니까 십육 번의 정답은 넘버 식스, 아, 넘버 쓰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덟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 사실 여기 조선 십칠 번도 조선 후기와 관련된 내용이기는 한데 여기 이 뭐야 <clears throat> 문화와 관련된 거는 나랑 수업 안 했으니까 요거까지는 몰라도 괜찮아. 그래서 이 스무 문제 중에서 여덟 문제 풀어봤는데 이 여덟 문제가 이제 아무래도 시험 범위라서 설명을 드렸던 거고요. 요거 말고도, 어, 요런 식의 문제가 시험에서 출제가 되니까 요 문제 유형을 토대로 해서 아, 요런 식으로 내는구나 하는 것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우리 학교에서 여러분들 문제, 작년 시험 문제 구경할 수 있게끔 시간을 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 그러니까 반드시 여러분들도, 어, 교무실로 찾아가셔서 작년 시험 문제 어, 보게 해주세요 라고 신청을 하면 되니까 그거 보고 시험 준비해 주시면은 굉장히 좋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여기 모의고사 어, 문제풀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